대표님은 그냥 법인 하지 마세요. 이런 판단하시는 조금 기준이 있다면.
무조건 너 매출 얼마니까 법인으로 가. 그리고 너는 이제 처음부터 그냥 법인으로 해. 법인이 훨씬 더 깔끔하니까 라고 하기보다는 더 큰 사업을 하고 싶은 건지에 따라서.
세무사님, 개인에서 법인을 고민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어떤 이유 때문에 이렇게 고민을 주로 하실까요?
네네. 사실 고민의 이유는 다양할 텐데요. 우선은 이 사업이 점점 잘 되고 커지면서 법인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질문들을 사실 제일 많이 하세요.
그러면은 우리 세무사님께서는 주로 개인 사업자들이 만약에 법인을 좀 고려하고 있다라고 하시면은 언제쯤이 좀 전환할 타임이라고 보세요?
사실 그 질문 제일 많이 들어올 때가 이제 연말에 우리 결산 한 번씩 하면 손익 보고 드리잖아요.
네네. 네네네.
네, 그때 많이 나오고 한동안 또 이제 잊고 지내다가 5월에 소득세 신고하면서 또 이제 한번 세금 고지서가 날라오잖아요.
네네.
네.
네네.
그 납부서 보시고 법인을 가야 되나 진짜.
음.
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정답은 없는 것 같고, 가장 중요한 건 대표님의 성향이라든지 이 대표님께서 어디까지 꿈을 꾸고 계신지, 네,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음. 음. 네, 그러면은 법인을 많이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당신은 법인이 좋다 말씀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우선 법인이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크게 한 세네 가지 정도의 판단 기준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제 내가 번 돈을 가지고 좀 자유롭게 쓰고 싶은가.
네.
왜냐하면 법인 같은 경우에는 개인이랑은 완전 이제 독립된 주체이기 때문에 법인에 있는 돈을 마음대로 가져다 쓸 수가 없잖아요. 네.
네.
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 자율성을 내가 어디까지 용인을 할 수가 있을까에 대한 부분이고, 두 번째가 회사로서의 체계를 갖추고 싶은지 가 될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법인은 뭐 하나만 바꾸려고 하면은 다 등기소도 들어갔다 와야 되고 세무서도 들어갔다 와야 되고 하면은 시간 비용의 소요가 굉장히 크거든요.
음. 네.
설립 단계부터 해서 번거로운 측면들이 많다 보니까 누군가가 같이 좀 업무를 분담해 줄 수 있지 않으면은 좀 초기에는 벅찰 수 있고요.
음.
네, 이런 것들 하나하나 좀 신경 쓰기가 좀 어려울 수 있는 부분. 세 번째가 이제 투자 유치를 받는다거나 아니면 자금 조달 하는 데 있어서는 아무래도 법인은 이제 자본금이라는 개념 자체가 명확하게 딱 정해져 있다 보니까 이제 외부에서 투자를 받는다거나 아니면 이제 융자를 받는다거나 하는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용이하다라고 보시면 되고, 그래서 만약에 내가 어떤 사업을 하고 싶은데 당장에 돈이 넉넉지 않다라고 하면은 법인 사업자로 가면서 뭐 외부 자금을 이제 조달하는 그런 방법이 될 수 있고, 아, 난 그런 거 필요 없이 그냥 내 돈으로 편하게 사업하겠다라고 하면은 사실 뭐 개인 사업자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 있는 거죠.
음. 네. 음. 음.
이제 마지막이 대표님의 성향에 대한 문제인데, 내가 그냥 자영업을 하고 싶은 건지 아니면 더 큰 사업을 하고 싶은 건지에 따라서, 단순하게 이제 식당 하나 운영한다고 하면은 사실 개인 사업자를 하는 게 훨씬 편리하고 효율적일 수 있는데, 만약 이걸 뭐 프랜차이즈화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제 법인으로 좀 더 이제 체계적으로 가져가는 게 좋겠죠.
네. 네.
그래서 그런 한 네 가지 정도의 기준점을 잡고, 아, 나는 어떤 쪽이 좀 더 나한테 맞는 것 같다라고 좀 판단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 음.
흔히 이제 법인을 하면은 눈에 보이는 그런 세율 자체가 낮다 보니까 법인 하면 아주 파격적인 절세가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확실히 절세가 많이 되나요? 법인을 하면?
그 아무래도 이제 눈에 보이는 세율 자체는 법인세는 이제 뭐 2억까지는 9%고 2억 넘어가면 이제 19%인데 19%에서 더 넘어가는 경우는 사실 많지 않은 것 같고, 예.
네. 네, 네.
이제 개인 사업자는 최고 세율이 뭐 지방세까지 한 50% 가까이 되니까 좀 이건 누가 봐도 법인이 유리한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는데, 법인에서 번 돈을 다시 내가 가져오려면 거기서 이제 세금이 또 발생을 하잖아요.
네. 음. 음.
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부담을 최소화하면서 가져올 것인지 이런 거에 대한 세팅이 잘 되면은 당연히 이제 법인을 하는 게 훨씬 효과적인 거고, 그런 것들이 잘 안 된다고 하면은 법인에서 벌어서 한번 내고 개인으로 가져올 때 또 내고 하다 보면은 복잡하기만 하지 메리트가 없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.
네. 음. 어. 음. 음.
네.
법인과 개인 애매한 간극에 있는 분들이 사실 좀 있을 거예요.
네네.
있는데 대표님은 그냥 법인 하지 마세요. 이런 법인이 안 맞는 분들이 있을 것 같다라고 판단하시는 조금 기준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 네.
외부에서 굳이 자금을 이렇게 조달할 필요가 없고 내 자금 가지고 적당히 운용해도 충분하다라는 분이 계시고, 다 신경 쓰기 싫고 그냥 적당히 낼 거 내면서 편하게 운영할게 라고 하면은 그런 분들은 그냥 개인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죠.
어, 음.
매출이 좀 크더라도.
그러면은 이 법인 설립 같은 경우에는 보통 법무사님한테만 맡기는 것 같은데 법인을 알아서 세워서 오면 되는 건가요? 맡기고 싶으면? 네.
사실 이제 대부분은 법인을 이제 직접 설립해서 오시기도 하고, 요새는 온라인 법인 설립도 사실 워낙 이제 셀프로 편하게 할 수 있게 잘 만들어져 있어서 그걸로 설립하시는 분 대표님들 계시긴 한데, 이제 아무래도 비용을 조금 지불하더라도 전문가에게 맡기는 게, 나중에 법인은 뭔가 하나 잘못됐을 때 그걸 수정하려면은 또 이제 시간 비용이 추가로 또 발생하기 때문에, 그래서 웬만하면은 좀 법무사님 통해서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이고, 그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저희 쪽에서 관리를 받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처음부터 같이 이제 그 설립 과정에서 관여를 해가지고 서류 제가 받아서 뭐 정관이라던가 이런 사업 목적들 같이 이제 정리해서 법무사님한테 서류 드리고, 그래서 이제 법무사님 설립을 해주면 저희가 이제 사업자 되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고, 그게 이 법인이 설립되는 시기부터 히스토리를 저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입장에서도 관리하기가 좀 용이하고, 대표님들도 괜히 뭔가 실수 하나 했다가 두 번 시간 비용 드리는 일이 없으니까 서로 좋은 것 같아요.
음. 맞아요, 맞아요. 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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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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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이제 우리가 사업자 등록할 때도 직접 하지 마시고 미리 한번 상담 받고 하시라.
네. 음.
그래야 절세라든지 세제 혜택들을 좀 더 챙겨받을 수 있게끔 저희가 도와드릴 수가 있는 거잖아요.
음. 네, 네.
무조건 너 매출 얼마니까 법인으로 가.
음.
그리고 너는 이제 처음부터 그냥 법인으로 해. 법인이 훨씬 더 깔끔하니까 라고 하기보다는 대표님의 성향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기준점들을 가지고 판단을 좀 해보고 저희랑도 같이 의논을 하시고 시작하는 게, 뭐 나중에 언젠간 사업이 내 예상보다 더 커졌을 때 그때 하더라도 사실 늦지는 않거든요. 법인 전환이 무조건 정답은 아니다 라는 거, 그걸 하나 좀 말씀드리고 싶었고요. 이제 이 법인 전환을 할 때 어떤 방법이 있고 어느 정도의 좀 절세 효과가 있는지 이런 것들은 따로 한 번 더 영상 촬영하면서 담아보겠습니다.
오늘은 이제 법인 사업을 고민하신 개인사업자 대표자분들 법인의 장단점, 처음부터 왜 법인 설립하기 전에, 사업을 하기 전에 미리 세무사를 만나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영상을 찍어봤고요. 이제 앞으로도 저희 댓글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 이제 밑에 상담 링크도 남겨놨으니까 궁금하신 점 많이 물어봐 주시면 저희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